최형순 전도사입니다. 2020년 9월 17일 오늘의 말씀 묵상을 다룹니다. 오늘 말씀은 다니엘 1장 8절부터 17절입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위기 속에서 도전하는 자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위기 속에서 도전하는 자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 이제 에스겔서 묵상을 마치고 다니엘로 넘어왔습니다. 다니엘 전체를 보면 에스겔서의 끝자락을 넘어서는 그 이후의 시대까지 다루고 있지만 다니엘 1장 초기 시점은 에스겔서보다 좀 더 앞선 시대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이전 에스겔이 잡혀가기 전에 첫 번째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들에 대해서 다루고 있지요. 다니엘이야말로 1세대 바벨론 포로민의 대표입니다. 나중에 에스겔서에서 아직 살아있는 다니엘을 위대한 신앙인의 모델로 삼을 정도로 이미 바벨론 지역 내에서 이름이 높았지요. 에스겔이 살던 시대, 에스겔이 포로로 잡혀갔던 그 시점에 에스겔은 그 다니엘의 위명에 대해서 나중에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1장은 이 다니엘이 어떻게 그렇게 위대한 신앙인이자 포로민들의 아이돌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었는지 그 위대한 인물의 시작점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본래 남유다에서 귀족 계급에 속한 사람으로서 4절 말씀에 나오듯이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이라는 느부갓네살의 조건을 충족시키는 사람이었습니다. 본래 고등교육을 받고 있었던 지도자 계급으로서 성장 중인 앞으로의 차기 리더로서 세워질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참고로 여기서 환관장 아스브나스가 이들에 대해서 총괄 관리를 맡게 되는데, 우리말 성경에서 환관장으로 번역하다 보니까 환관? 내시들의 수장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만 이는 환관 내시가 아닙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내시가 아닙니다. 바벨론 궁중 대신들의 최고위직에 있는 사람입니다. 느부갓네살의 최측근이죠. 내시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다니엘도 내시로 교육받는 것이 아닙니다. 다니엘이 대신이 되었다. 나중에 전체적으로 최고의 위치에 올라가게 될 때 다니엘이 내시로서 올라갔다라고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 번역상의 문제도 함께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함께 알려드립니다. 고대에서 전쟁을 하다가 승리할 경우, 약간 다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는 건데요. 고대에서 전쟁을 하다가 승리할 경우에 패전국을 멸망시키지 않을 경우 앞으로 그 나라를 효과적으로 부리기 위해서 1차적으로는 볼모로 잡고 2차적으로는 나중에 고국으로 돌려보냈을 때 자신들의 편이 될 수 있도록 고위직의 젊은이들, 자녀들을 포로로 끌고 가는 경우가 틈틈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고대에 자주 있었던 일이고요. 로마 제국 때까지도 이런 문화가 이어졌었지요. 속국들을 통치하기 위한 좋은 통치 수단 중 하나였습니다. 바벨론 제국 역시 마찬가지의 방법을 취하여 다니엘을 특별하게 선정을 합니다. 다니엘과 여러 사람들을 선정해서 특별 교육을 시키죠. 남유다의 귀족 자녀들을 교육하고 훈련시켜서 친바벨론파를 육성함으로써 남유다가 속국으로 남을 경우에 통제를 용이하게 하고 남유다를 멸망시키게 될 경우에 그 민족을 특별하게 효과적으로 통치하는 데 활용하려 하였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일부 유대인들은 특별한 역량을 발휘해서 고위직에 오르기도 했었지요. 특히 바벨론보다 타민족에 대해서 보다 유화적인 정책을 피고 있었던 페르시아 때 더 많은 이들이 두각을 나타내게 되는데요. 에스라나 느헤미야 같은 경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다니엘과 세 친구는 이런 성공한 남유다 출신 1호에 해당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때 바벨론에 의해 특별히 선별된 남유다 귀족 출신 소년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다니엘과 세 친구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많은 이들을 뽑았고 그들 중에서 오늘 말씀에서 주목하고 있는 것이 다니엘과 세 친구 총 4명의 사람인 것이죠. 많은 이들이 함께 교육을 받았습니다. 이 중에서 이 4명이 느부갓네살에게 보다 특별한 평가를 받게 되고 중용되게 되는데요. 이들이 훈련받는 기한은 총 3년이었습니다. 5절 말씀에 따르면 3년이었습니다. 그 3년을 채우고 나서 환관장은 이 훈련을 마친 이들을 느부갓네살에게 데려옵니다. 참고로 이제 2장으로 넘어갈 때 약간 충돌한다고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추가 정보를 드리는데, 다니엘 2장 1절을 보면 다니엘이 지혜자로서 활약하는 시점이 나오는데요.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2년이 되는 해라고 적혀 있습니다. 뭔가 머릿속에서 연차가 안 맞기 시작합니다. 느부갓네살이 다니엘과 여러 유다의 사람들, 포로들을 잡아와서 남 3년을 교육시켰잖아요. 그 중에서 이렇게 사람들을 뽑아가지고 교육 마친 후에 일어난 사건 시점이 2장의 이야기인데 재위 2년 차다. 뭔가 말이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말이 됩니다. 왜냐하면 고대에서 왕의 재위 연도를 따질 때 첫 해를 1년으로 치지 않고 0년으로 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쉽게 말해서 만 기준으로 재위 연도를 계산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 기준으로 따지면 연차로는 3년 또는 4년인데 만으로 따지면 2년 조금 넘었던 경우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말 그대로 어느 해 11월에 부임 연차를 따진다고 했을 때 어느 해 11월에 부임했습니다. 그리고 그해 11월에 부임해서 다음 해 또 다음 해까지 2년을 했고요. 또 다음 해가 됐습니다. 연차로는 4년 차입니다. 근데 그가 만으로 해서 그가 근무한 개월수를 따지기 시작하면 26개월이 되는 거예요. 그럼 2년 2개월이잖아요. 그렇게 되면 4년 차인데 실제로는 2년 조금 넘었네요. 예, 재위 3년 차라고 볼 수도 있고, 이거 왕의 재위 개념으로 치면 재위 3년 차라고 볼 수도 있고 또는 재위 2년 차라도 볼 수 있는 그런 연대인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충분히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1장과 2장이 충돌하지 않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갑니다. 오늘은 조금 다른 데로 새는 경우가 많네요.
이렇게 훈련을 다 마쳤잖아요. 3년간의 훈련을 다 마치고 저 수많은 훈련을 다 마친 남유다 귀족 출신 소년들 중에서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 이 4명의 능력이 특별히 뛰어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심지어 기존 바벨론에서 지혜자로 활동 중인 베테랑들보다 뛰어나다는 결론을 내리게 되죠. 그래서 이들은 특별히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느부갓네살 왕의 눈에 들어서 중용되기 시작합니다. 사실 이 잡혀간 포로민들, 그 중에서도 가려 뽑은 사람들이니까 처음 수준은 다들 비슷했을 겁니다. 모두 특별하게 교육받던 귀족 가문 이상의 사람들이잖아요. 기본 역량 비슷하다 할 수 있습니다. 타국에 던져져서 새로운 문물을 배우는 와중입니다. 미리 예습한 사람도 없는 것이죠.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이 4명만 특출난, 지금 현재 활동 중인 지혜자들보다 뛰어나다라는 형태의 평가를 받을 수 있었을까요? 답은 하나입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잡혀와서 교육받는 이들이 전부 남유다 사람들이었는데 안타깝게도 이들 중에서 제대로 하나님 믿는 믿음 보여준 사람 단 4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남유다는 우상숭배가 극에 달해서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섬기는 게 일상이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런 풍조를 조장하고 주도하던 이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고위층들입니다. 오히려 귀족일수록 다신교에 깊이 경도된 자들이 많았다고 볼 수 있죠. 게다가 지금 전쟁에서 져서 포로로 잡혀왔습니다. 자연스럽게 다신교적인 사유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다른 신들의 믿음에 대한 믿음보다 하위로 내렸을 것입니다. 이제부터 나의 최고신은 바벨론의 마르둑이시다. 이런 형태의 믿음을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았을 것이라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바벨론 왕의 음식과 포도주, 즉 율법의 규정을 고려하지 않은 이방인의 음식, 그것도 왕이 먹는 급의 식사이니 최고급의 식사가 나옵니다. 남유다에서 귀족 생활할 때도 제대로 먹지 못했던 산의 진미, 외국의 새로운 문물, 신메뉴, 고급 음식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 외에 다른 이들은 이것을 너무나도 행복하게 즐겁게 즐겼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의 세 친구는, 다니엘과 그 세 친구 총 4명은 고민에 빠지는 것이죠. 이들은 얼마 안 되는 자들, 남유다에서도 극소수만 남은 하나님만을 섬기는 유일신 신앙을 보존한 이들이었습니다. 그래도 먹고 살아야 하니 안 먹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환경 속에서 최대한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것이 뭐가 있을까? 어떤 것이 방법이 될까? 길을 찾아보려 애를 씁니다.
첫 번째 시도는 메뉴 자체를 바꿀 수 있는지 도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자신들을 통제하는 최고 관리자 환관장에게 갑니다. 이건 엄청난 용기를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런 용기 없이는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자신들은 특별 관리를 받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지만 근본적으로 자신들은 패전국의 포로이자 볼모입니다. 그들의 조국 남유다는 바벨론의 속국인 상태예요. 환관장 아스브나스는 감히 다니엘이 말 걸겠다고 시도할 대상이 아닙니다. 자신들의 생사여탈권을 가지고 있는 존재이죠. 물론 느부갓네살 왕이 이들을 잘 관리하고 교육시켜서 3년 후에 봐서 쓸만한 놈들 있으면 쓰자, 이런 지시를 내린 상태니까 아스브나스 입장에서도 가능하면 다 살려두는 것이 좋습니다. 최선을 다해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것이죠. 나중에 제가 관리를 등한시해가지고 뭔가 사상자가 발생했다거나 불가항력적인 상황이 아니라 아스브나스의 잘못으로 문제가 발생했다면 분명 오늘 성경에도 나온 것처럼 느부갓네살의 진노에 피해를 입을 수도 있는 것이 사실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게 아스브나스의 잘못이 아니라면요. 사실 다 살려둘 필요가 없습니다. 왕이 할 일이 정말 많거든요. 남유다 포로들 생사 여부 특별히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때가 되면 그때나 부르는 것이죠. 조용히 죽여버리고 사인을 병으로 죽었습니다. 제가 어찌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라고 정리하고 꾸미는 것. 바벨론 최고의 관리 중 한 사람이 환관장, 다 자기 밑에 있는 사람들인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갇혀서 통제된 상황 속에 있는 다니엘이 외부에 어떤 소식을 전할 것이고 이 포로의 말을 어디까지나 사람들이 믿겠습니까? 말이 좋은데 오지 여기는 지금 고급진 시설을 갖춘 감옥이라고요. 감옥의 죄수가 지금 교도소 관리 총책임을 맡고 있는 그냥 관리자 수준도 아니고 바벨론 최고 대신을 맡고 있다, 만나겠다고 하니 환관장 입장에서는 얼마나 우습겠습니까? 만나준 것도 신기한 거예요. 그냥 다니엘 조용히 죽고 끝날 수 있었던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살아남습니다. 오히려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정말 최고 수준의 호의적인 답변을 해줍니다. 물론 거절하지만 말이죠. 10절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 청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이렇게 상세한 설명해 줄 필요가 있을까요? 이렇게 친절할 이유가 있을까요? 그냥 매 좀 때리고 돌려보내도 될 문제입니다. 근데 너무 친절합니다. 거의 상담을 해주고 돌려보냈거든요. 모든 상황 설명 자신이 최선을 다해 달래서 돌려보냈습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어떻게 일어났을까? 성경은 말합니다. 9절입니다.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의 기적이었던 겁니다. 다니엘의 정말 무모한 수준의 도전, 하나님 입장에선 이게 대견해 보이는 것이죠. 야, 포로로 끌려간 애들 중에 쓸만한 애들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니엘 크게 쓰시기로 마음먹으신 그 시작점이 여기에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살아남은 다니엘, 다음 방법을 찾습니다. 메뉴를 통으로 바꿀 수는 없어요. 메뉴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것이 제일 좋은 이유는 채소, 나중에 채식을 하는데 채소든 고기든 간에 당시 다신교 사회에서 식재료의 상당수는 이방신들, 우상들에게 제물로 바쳐진 것들이 되돌아온 경우가 많습니다. 왕궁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죠. 마르둑에게 왕이 제사를 바친 다음에 많은 제물들을 바친 다음에 그거 나눠준 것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식자재 공급처를 바꿔야 합니다. 그래야 율법을 완전히 어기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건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시도는 불가능합니다. 다니엘도 이제 알아요. 자신이 살아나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 사실 죽을 각오하고 앞으로 나갔는데 이렇게 친절한 반응 말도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이제 전략을 바꿉니다. 환관장의 부하, 자신들의 식사를 관리하는 중간 관리자를 공략해 들어갑니다. 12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유대 율법상 문제가 주로 되는 것은 육류입니다. 특히 피를 빼지 않은 고기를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적어도 채소 식단만 먹는다면 율법 위반 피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채소가 아까도 말했듯이 이방 신전에 바쳐졌던 것이면 그건 방법이 없어요. 그것까지 해결하려 했지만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다니엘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완벽하지 않으면 포기할 것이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아요. 최선을 다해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다. 그게 다니엘의 마음이었던 것이죠. 완벽하진 않더라도 나의 현재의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보겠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그 노력에 대해 하나님이 보답하십니다. 15절부터 16절 말씀입니다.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아멘. 사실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채식은 우리가 현재 먹는 채소류 식단 수준이 아니에요. 그냥 센 것, 샐러드 같은 겁니다. 게다가 드레싱도 제대로 안 뿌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끓이고 삶고 굽는 등의 조리 과정이 전혀 포함되지 않은 생식을 말하는 것이 여기서의 채식입니다. 채소가 건강에 좋다지만 이렇게만 먹으면 영양 불균형이 오지요. 고기가 분명히 필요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적어도 살이 찐다. 살이 찔 수 있을까? 저렇게 먹고. 감독자, 중간관리자가 이 테스트를 승인한 이유는 자신이 확실하게 이길 것이다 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감이 있었던 거죠. 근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 짧은 테스트 기간 10일 만에 살이 더욱 윤택하여졌습니다. 이거 살이 쪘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막 뒤룩뒤룩 쪘다는 게 아니라 조금 쪘다, 적당히 쪘다, 아주 잘 쪘다. 아, 좀 건강해져 보인다. 약간 이런 의미의 살찜입니다. 원래대로라면 영양 불균형으로 인해서 신체에 이상이 오거나 수척해지는 모습이 나와야 옳거든요. 지금 극단적인 다이어트 식단을 먹고 있습니다. 일종의 고행 수행자형 식단보다 조금 나은 정도예요. 근데 살이 찌다니요. 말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기적이 아니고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의 연속이었던 겁니다. 아마 그 기적적인 역사는 채식을 하고 있는 다니엘과 그 세 친구가 가장 먼저 인식했을 겁니다. 자기 몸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잖아요. 분명히 이 정도만 먹었으면 배가 고파야 되고 뭔가 몸에 이상이 느껴져야 되는데 건강합니다. 힘이 넘칩니다. 활력이 넘칩니다. 자고 일어나니까 뭔가 근육이 붙고 막 몸이 좋아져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그 기적이 자기 몸에서 막 일어나고 있는 걸 다니엘이 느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자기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온몸으로 느끼며 감사하며 보낸 열흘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은 끝내 승리합니다. 그리고 감독자는 이후에 계속 채식을 제공합니다. 이게 어찌 보면 감독자의 한계일 수 있어요. 그는 자신의 권한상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빼고 채식을 챙겨주는 것 정도 외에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는 권력으로 어느 정도 무마할 수 있는 정도의 힘이 있는 환관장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마치 만나와 메추라기로 이스라엘 백성을 먹이셨던 것처럼 이 영양 불균형이 명확한 식사를 계속하는 3년 동안 이런 식사를 3년을 했어요. 하나님은 다니엘과 세 친구를 지키셨습니다. 단지 신체만을 건강하게 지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지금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주셨습니다. 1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아멘.
그렇게 하나님은 이들을 바벨론에서 믿음을 지키며 신앙의 본이 될 자들로, 바벨론 포로민들에게 신앙의 롤모델이 될 자, 힘이 되어줄 자들로 키워내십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다니엘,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 이 네 사람. 매번 다니엘과 세 친구라고 해가지고 이 세 분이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 이분들도 참 대단하신 분들이신데 저도 이제 습관이 들어가지고 다니엘과 세 친구가 더 익숙합니다. 이 네 분의 이름을 한번 그냥 불러드리고요. 이 네 사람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었던 이유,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 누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극한의 상황, 믿음을 지키기 한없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해 믿음을 지키려 애썼기 때문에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입니다. 그들의 무모해 보이는 도전의 순간들 가운데 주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시는 그 은혜가 있었던 것입니다. 불가능한 일이 가능해졌습니다. 필요한 능력이 채워졌습니다. 우리에게 닥친 고난의 순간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 순간에 우리의 믿음의 실체가 드러나거든요. 그리고 그때 하나님은 자신이 쓸 자가 누구인가를 확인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바벨론의 관리 대상이었던 수많은 남유다의 귀족 소년들, 그들 중에서 단 4명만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습니다. 위기의 순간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던 4명, 하나님은 이제 그들을 통해 위대한 역사를 일으켜 나가십니다. 여러분은 어느 자리에 서길 원하십니까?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선택하는 자입니까? 하나님을 선택하는 자입니까? 우리는 고난의 순간 이 두 자리 중에 결국 한 가지를 고르게 될 텐데요. 당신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사실 믿는 자라면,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자라면, 성경을 읽고 묵상까지 하는 사람이라면 답은 명확하죠. 문제는 실제로 우리 현실 속에서 구체적인 상황의 모습으로 선택지로 만나게 됐을 때 우리가 고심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선택의 기준이 필요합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구별할 수 있는 기준 말이죠. 오늘 말씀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이때 다니엘이 뜻을 세운 기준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율법이죠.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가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되었을 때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믿는 자로서 성실했느냐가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가 그동안 읽고 묵상한 말씀들, 하나님께 기도하며 경험한 그 체험들이 우리의 바른 선택을 도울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말씀을 읽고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주님의 뜻이 체화되어서 우리 마음판에 각인된 말씀들이 위기의 순간 우리 눈앞에 세워질 것입니다. 그 말씀들이 우리를 인도해 줄 것입니다. 주님을 붙잡고 살아간 매일의 순간들이 우리를 도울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다니엘처럼 위기의 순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 준비된 존재가 되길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게으름을 넘어서게 하시고 우리의 시간 가운데 말씀을 붙들 수 있는 의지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존재가 되길 원합니다. 말씀을 의지함으로 우리 가운데 새겨진 말씀의 빛에 비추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를 위해 온전히 준비될 수 있도록 우리를 다듬어 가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